진호입니다.
제 이름은 간입니다.
거미미라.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제가 한 명씩 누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보라색 닉네임 코디, 그리고 빨간색은 369.
따라.
여기 이 닭은 이게 무슨 색이죠?
아, 예.
살색.
살색은 <laughs> 간에, 초록색은 종이나라고요. 노란색은 저입니다. 자, 저희 크루끼리 저기요?
잠깐만.
안돼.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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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자, 결투는 시작됐습니다. 시작! 자, 요즘, 미안하다.
진호 형님! <laughs>
요즘, 네, 저희 크루끼리 오래간만에 게임을 또 하는데요. 예. 오래간만에 유행하는 게임, 갱비스입니다. 갑시다.
잠깐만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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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야, 근데 팔 드는 거 어떻게 해? 이렇게.
아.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죽방!
과장수!
죽방!
과장수!
야, 뭐야, 왜 거꾸로 했어?
간을 죽이고 <laughs> 간을 죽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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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어. 빨갱이부터 죽이자. 빨갱이가.
그래 그래.
아, 네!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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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그 말에 찬성.
뭐 빨리,
이씨.
간다.
좋아, 좋아.
삼계탕, 이 자식,
야, 발로 차게! 야, 가래 잡아! 가래, 야! 야, 야, 야! 야, 야, 잠시만!
이때는 해볼게. 잠깐만.
가래야, 일어나, 가래야! 가래야, 도와줘!
아! 아!
가래야! 안 돼, 가래야!
이럴. 이럴.
있어, 아직 살아있어.
아씨.
예.
아니, 뒤에, 씨.
혼자 남았어.
자, 이런 식으로 혼자 남으면은 가네가 1스코어고요. 오늘 저희가, 좀 하면서 가장 높은 스코어가 받을 사람이 누군지 한번 봐봅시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제가 1등이에요.
봤어요? 이거 모르는 사람 들어왔는데.
아, 그래요? 그럼 죽이면 돼요. 다 걸칩시다.
왜?
알겠습니다.
네. 다 걸치면 돼요. 아셨죠?
저 사람.
두 명 들어왔네.
죽었는데?
야, 야, 야. 야, 우리끼리 싸우지 마.
파란색.
우리끼리 싸우지 마.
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너 죽었어.
파란색 모자 벗기고.
야, 도와줘 왔어!
안녕히 가. 미안해. 즐거웠다.
야, 도와줘. 야, 종이야! 형이 기다려줄게.
저 이거 밀어놨어요.
종이야, 개패! 개패! 오케이, 종이야. 얘 지금 기절했다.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역시 우리, 야, 뭐하냐?
야, 야.
아이, 가네야.
예?
형.
야, 가네야, 빨리 주자.
아유, 아유, 넘어오세요.
<laughs>
야, 건드려.
형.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자식아! 우리 살아야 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응원합니다, 당신들을.
정신 차려! 야,
형, 저를 말리지 마세요.
튕겼어. 튕겼어.
야, 발차기 어떻게, 이렇게. 야, 이씨. 아! 야, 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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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야!
저 죽기 싫어요. 형.
야, 걔, 야, 가래 튕겼어. 야, 종이야!
시프트 눌러, 시프트. 종이님 시프트 눌러. 올라갔어.
어? 아!
<laughs> 야!
아, 아깝다. 아, 간에 왜 튕겼냐?
어, 어?
아, 모르는 사람 뭐야?
아, 빨리 죽어서 나갔나?
아, 그니까요.
간에 튕겼다는데요?
중요한 게 저희가 방 파는 방법을 몰라요. 그쵸? 야, 잡아. 야, 얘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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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파랑이, 파랑이, 파랑이.
파라 일로와.
저 파랑이를 때려야 돼. 저 파랑이를.
야, 파랑이, 우리 파랑이, 우리 힘을 합쳐야 돼. 얘들아, 힘을 합쳐야 된다고 뭐하냐!
코디님.
야, 코디야!
아!
코디야!
뭐야?
사사사사.
오, 살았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야, 일로와, 일로와. 이거 뭐야, 저거 뭐야? 무슨 무기야?
야, 뭐야?
야, 이 좀 잡아, 잡. 이게 어디서? 어? 어, 뭐야, 너 바람처럼 올라가.
야, 뭐야, 니 어떻게 샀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니, 코디야, 우리 같은 팀이라고, 코디야! 코디야! 코디야, 정신 차려!
야!
어.
오케이.
아하!
안 된다, 안 된다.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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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정신 안 차려?
안 된다.
아, 어.
으이씨.
으.
아.
알려주지.
코디야!
아니, <laughs> 잡을라 했는데.
코디야, 정신 안 차리냐, 코디야!
이거 어떻게 잡아?
야, 코디야, 우리 같은 팀이라고, 자식아!
아, 안 돼, 안 돼, 살고 싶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
오케이.
이게, 어디서, 이게.
어떻게 올라가?
올라, 야!
한 명 패고 있다. 모르는 사람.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게이드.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못 일어나, 이거.
야, 넘어져, 넘어져. 이제 빠뜨려.
더 고통을 줄 거야.
오케이. <laughs> 그대로 됐어.
더 고통을 줄 거야. 내 몸 색깔은 피 색깔이지.
그대로 됐어. 야, 종이 어디였어?
<laughs> 죽었어요.
<laughs>
예.
야, 그만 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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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너다. 예.
나도 아까 저렇게 보냈었지.
개 짜증나네.
예.
야, 야, 육구야, 저기 앞에 있어, 저기 앞에 있어.
야, 뭐야. 야. 야, 야, 야,
육구야! 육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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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감정그 자식아! 야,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 야, 저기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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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덤벼?
좋아. 오, 오, 오.
어, 잡아, 어, <laughs> 내 한 명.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laughs>
오.
오, 개고수.
정신 차렸다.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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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이씨.
어, 뭐야? <laughs>
육구야! 야, 씨, 뭐야! 육구야, 형이 간다! 육구야! 형이 간다, 육구야!
따따따따.
육구야! 육구야, 형이 갈게! 육구야! 너만 살아라! 육구야, 형이 간다!
예, 내가 이겼다.
오!
야, 이거 살아있는데?
오, 살았는데?
사는데?
죽어, 어? 죽어, 죽어.
어, 정신 차려! 아! 와! 개맛대!
와, 저기 시체 보여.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아니, 가끔 늦게 나오는데.
어, 개이득이다.
진호 형 시작 두 번 치였는데. <laughs>
이것이, 자, 시작합니다. 자, 갑시다.
네.
저희끼리만 있어가지고, 저희끼리 즐깁시다.
아, 아.
렐름.
번지 쓰리 강냉이. 일단 진호 형부터 보내고.
오, 야, 야, 가래야, 가래야!
보내.
렐름 렐름
야, 비켜! 야, 가래야! 가래야! 가래야!
렐름. 버리고 가겠습니다.
형 혼자 죽을 수 없다.
치킨은 영원합니다.
형 혼자 죽을 수 없다.
치킨 아,
오, 오, 오.
기다려 어서 내 엉덩이 너 뭐라고요?
아니, 저기야, 저기야!
야,
저기야!
진호
저기야! 이건 아니잖아, 저기야!
노래 없을 것 같다.
오, 오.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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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진호 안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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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땡이. 아,
정신 차려, 진호야!
하,
진호야, 정신 차려!
하,
들어가.
상캐님 뭐 하는 거야?
하, 하, 하.
오케이.
아 이거 완전히 KO.
핫거리다 이거. 하, 하.
아니, 야! 자! 진호야, 정신 차려! 진호야! 야, 이 자식아. 턱주가리, 턱주가리. 아, 진짜.
아니, 정의 사도가 왔다.
살려줘.
으아, 뭐야 이거 악당이다.
아, 아, 저기요!
뭐 저기 있어? 씨. 왜? 어 뭐야 저거 사는데?
뭐야 망거야 저거.
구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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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구해줘야 돼 저거! 아! 이게.
어.
난 최고의 악당이지.
아!
아, 종이 대 369 함께.
어 뭐야 뭐야.
죽어라
<laughs>
아니 왜 안 일어나?
죽어라 죽어. 아,
야!
오, 뭐야? 오, 뭐야?
오!
오!
프리펀치.
에!
오! 오! 아, 이거 넉다운이죠?
이거 에!
아, 넉다운이에요! 저기 나갔어!
일로 와 꺼내줄게! 이 자식이!
<laughs>
생명의 야, 난 저 사람을 때릴 수 없어.
북한과 남한이 싸우고 있어.
내가 북한인가?
그거
일로 와.
북한이 못됐네.
야, 이
생기기부터가 악하게 생겼다.
어, 넉다운이죠?
야!
와! 슈퍼펀치 오지고요. 와, 기절했다.
해!
어,
아니, 여기.
아, 슈퍼펀치 들어갔습니다. 36. 와, 저기 날아갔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뭐하죠?
아!
오,
나는 갱스타, 갱스타, 갱스타.
자,
아, 넉다운.
아, 일어나!
이렇게 해서 닭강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어나!
잘 가라.
<laughs> 썩이세살까지 와
어,
나만 이겼어!
나만 이겼네.
정신 승리했어.
소금이라.
아, 그러면은 이제부터 세 판 먼저 이긴 사람이 스코어 세세요.
가인님 옆이야. 아, 망했다.
시간다.
어?
1초 오 뭐야.
뭐? 아, 게이득! 아, 게이득! 안 게이득. 아서 1승.
점에서 가인님한테 들키면 바로 죽음이야.
<laughs>
자, 일단 1승이고요.
3등이겠네. <laughs> 정인이 왜 죽었어?
<laughs> 종인이, 아, 2맵.
어? 이분은 올리 PVP.
나의 맵이군.
야, 원래 못하는 놈도.
야우!
가네야.
아.
너의 맵은 없다.
나 일복 없다고? 그건 무슨 소리야? 나 사실 잠든 척 이렇게 한 다음에 나 이렇게 때릴라 할 때 이렇게 아유 잠드셨어요.
아.
그러면 다 야 잠깐만요. 아, 거기 거기 중요부위에요.
아이씨.
아, 거기 잠시만요.
이씨.
하느님 맙소사.
아.
어?
오, 커리님.
<laughs> 위험했어.
패싸움이다. 아, 사이코패스 돼버렸어.
야.
때려, 때려, 이럴 때 때려, 이럴 때 때려.
아, 잠깐만.
아. 야, 나 형이야! 나 형이야! 나 형이다, 얘들아! 얘들아! 나 형이다, 얘들아! 얘들아, 나 형이다!
안녕, 안녕.
아씨.
또 걸렸구나.
야, 나 좀 그만 패라, 진짜 좀. 야, 너무 빨리 패는 거 아니야?
사이코패스야.
저 선수 저번 회차와 똑같이
야, 암내 오죠. 야, 빨리 죽여줘.
여기 있다.
야.
사이코요. <laughs>
야, 빨리 죽여!
어?
안 죽여?
왔어!
안 죽여?
이게 안 죽일 거야.
이씨. 일단 도주다. 이씨. 이씨.
내 맘이지, 내 맘이지.
아씨.
내 맘,
아, 죄송해요.
내 맘이지.
저기요. 아, 저기요. 그만 좀 패주세요, 제발. 그렇게 죽여주세요, 저를.
버스, 밤부, 아니야,
자,
짜,
자, 이건 아니잖아!
이게, 아니다.
양아치야.
내일
심리학이 심리학이 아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진호 형 머리 두 배 돼 있겠다. 부어갖고.
아, 너무 많이. 자, 그러면 369 1승, 진호 1승이죠?
예. 아야.
자.
얍스.
아, 이 맵은 또 제 맵이죠.
가자.
좋았어.
도망가야지.
턱걸이. 좋아.
아, 나 턱걸이 해야지.
저거 어떻게 해?
오, 지금 건드렸어?
아니요.
아이.
지금 내 머리,
어우, 새끼들아. 나 형이야! 나 형이야!
지게요.
나오면서 형 이거 먹어.
내 머리가 됐다.
형 잠깐만, 형.
이 자식이, 씨. 야, 야.
예의를 갖추고 싶습니다. 제가 무릎을 꿇게.
아.
오케이.
이거 또 일어나.
아씨. <laughs>
이거 또, 이거.
어, 게이드. 오!
넌 뭐해? 넌
아, 코디야! 이건 아니잖아! 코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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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잘
어.
참교육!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참교육! 참교육! 참교육!
야, 369 개잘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어! 야, 잡아, 잡아!
이거 어떻게 집어? 이거 어떻게 집어?
Z! 시프트!
안 돼! 왜 안 일어나? 일어나!
시프트!
일단!
Q로 드는 거야.
네! 일어나기만 해봐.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다리 잡고, 좋아.
잘 가요, 내 사랑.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
구슬이 치는 것 봐, 진짜.
네, 이 정도면 못 일어나.
그렇지. 따스해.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왜 그래, 왜 그래.
우와.
뭐야, 뭐야,
오케이.
뭐야 이거?
기절했다. 뭐야?
왜?
와, 죽을 뻔했네.
<laughs>
<laughs> 아, 역시 홍수로페.
와, 역시 사이타마인가?
<laughs>
와, 역시 사이타마.
여기서 역전에 역전에 역전을.
아, 2승 1패. 아, 야, 369 다골 가냐? 무조건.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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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오케이.
도망가자, 도망가자. 따라다라다라다.
야, 빨리 부셔, 가네야!
아,
가네야, 빨리 부셔! 가네야!
당겨, 코디님! 날 끌어당겨!
가네야, 빨리 부셔!
안 부셔, 이게 부셔져. 부셔지란 말이야. 됐어.
살려줘, 살려줘.
으이씨, 나.
그냥 같이 가란 말이야.
야, 이 자식아! 와, 인성 오졌다, 가네.
와, 이거 밀어버리네. 저 둘이 뭐 동맹이야?
어디요? 둘이서 뭐 하세요?
예, 이걸 뜯을 거야.
야, 가네야, 그거 뺏기면.
밖에 없지. 잠깐만, 코디님! 이건 아니야.
야, 가네야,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코디님!
아,
아씨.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야, 들어와.
그걸 다시 설치해야 할 거야.
인내숲 지금 환영합니다.
그걸 다시 설치해야 할 거야.
너 인내숲이라 들어봤어?
있네, 있어.
어? 아니?
들어와.
<laughs> 메이플.
이거 뭔지 알아?
오, 오.
걸렸어.
너 너의 마지막 인생이야 이게. 잠깐만요.
오, 잠깐만. 이게 아니야.
끊긴다, 끊긴다, 끊긴다.
이 점프가 아니야.
안 들어져.
그렇지, 그렇지. 이 점프야, 이 점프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쟤 끊어졌어.
예?
자.
쟤 혼자 자해하네.
자, 과연 가네와 종이의 운명은?
여길 넘어갈 수가 없다.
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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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안 보여.
간다! <laughs>
인내숲, 예!
날아가는 거 봤는데 개웃기다.
자, 그러면은 369 2, 진호 1, 가네 1이죠.
제발 지하철. 지하철은 MM이야.
아니, 내가 봤을 때는 그 자동차다. 느낌이. 아. 야, 369 다골!
오케이.
야, 2스코어 다골.
오지마!
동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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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맹, 우리 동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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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살고 싶다고!
오지마! 나!
아, 우리 아니야, 가냐. 저기 우리 아니잖아.
진호, 진호. <laughs> 저 빨갱이, 빨갱이.
야. 야, 빨갱이 잡아!
빨리.
가라, 나만의.
17대 1이라고 들어봤나?
나만의 전사들이여, 달려라.
아.
하!
아, 개잘해. 야, 개잘해. 3대1 이기고 있어.
누워.
야, 누웠다. 야, 개패, 개패, 개패. 일단 패, 일단 패. 야, 일단 패야지, 패야지.
형, 아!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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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씨.
아, 진짜네. 어이구, 쉽게
어디서 싸우고 있네 이 늙은이.
오!
<laughs>
가지 않는다. 널 보기도 영웅이 되겠다.
야! 야, 간다! 자살 특공대!
가자!
코디야! 코디야, 니가 우승해라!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
코디야, 니가 우승해라!
안돼!
야, 씨! 어?
오!
아, 나 죽었어.
뭐야? 어? 어, 개이득?
뭐야?
아, 자살 특공대 뭐야.
개이득다.
3명 끌고 왔어.
아, 이전 분들 중에서 한 분만 구제해드립니다.
아,
1.001 팀으로 보이세요.
영희TV요? 알겠습니다. 아, 삼군에. 아니다, 나 코디를 죽여야겠어.
아니, 왜?
이 자식이.
라켓님 누워, 라켓님 누워.
너는,
그렇죠?
어, 씨! 어!
어이, 야, 너! 이, 야, 너, 이런,
라켓님 가야지!
야, 코디야, 너 뭐냐? 가네야! 이게 뭐하냐?
여유 여유 여유.
이게 포즈 왜 이래? <laughs>
과연 그들의 운명은?
예.
<laughs> 누가 버틸 것인가?
한 손으로 머리가
누구의 힐 어떻게 떨어질 것인가?
아, 머리카락 간지러. 정신이 간지러.
어?
정신이 간지러. 예.
아!
어허, 어허.
아,
그러면은 2대 2대 1대 1대 0인가요?
네.
이민에서 이겨본 적 한 번도 없어.
종이가 지금 꼴등이네.
네.
어?
아니, 나의 뭐.
어이씨.
안 돼.
<laughs>
강의 상어.
네, 다, 으아!
오케이. 아니, 랑게리 먼저, 랑게리 먼저, 랑게리 먼저. 멋있게 우리끼리 싸우면 죽지 않아 아직.
오, 뭐야!
우와.
어, 뭐야!
뭐야?
야, 코디 날아가는 거 개웃겼다.
엉, 엉!
그렇지, 그렇지.
야, 때려, 때려.
일어나, 아, 일어나!
싸면 왜 이렇게 싸면 안 돼? 정신 차려. 너 영감이야. 저 사람 때려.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야.
<laughs>
오, 오.
넌 점은 없어.
아, 깼다.
일어나!
다시 한번 나만, 오.
아,
날개치기 지렸고요.
일어나!
오!
아!
일어나! 일어나!
아!
오!
이걸 어떻게 요리할까?
이야, 소리다 무슨.
어! 오!
자식들, 어떻게 요리할까?
아, 369의 무한 스턴에 늪에 들어온 종이나라.
어떻게 요리할까?
아, 어?
일어나.
어?
일어나!
어?
자, 자.
일어나! 일어나!
발로.
들어 올려, 들어 올려, 들어 올려야 돼.
응!
이거 들어 올리지 않는 이상.
안 돼!
어?
발로 차. 아, 발로 차 지렸다.
이야!
아, 저 상태에서 발로 찰 수 있네?
백더블리!
진짜 종이날 2.1.5.5 없었다.
자, 그러면 2점, 2점, 1점, 1점, 1점이죠?
급이었다.
네.
자, 마지막 라운드일 것 같네요.
지금 들어왔어, 두 명.
두 명 들어왔다고요?
네, 모르는 사람.
아이고.
그러면 이제 그들을 제거합시다. 콜?
아이씨.
귀여워.
진호 형! 진호 형!
이런
야!
진호 형!
야!
이리 와!
야! 너 뭐하냐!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이 녀석도 제거해야 돼, 일단은.
맞아, 맞아, 맞아.
아, 나 팔 꺾였어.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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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예.
코디 win. 그러면은 스코어가 뭐지?
2, 2, 1, 1.
아, 2, 2, 2, 1, 1.
네.
아, 오케이.
좋아, 간다.
자, 외국인부터?
외구, 외구.
이거 마지막 한 번까지 가는 거 아니에요?
초록색, 초록색부터.
아, 오케이. 이거 왠지 마지막 라운드 B다, 그쵸?
예. Q 누르면 이름 그거예요.
자,
지하철 개필. 제발.
이렇게 로딩이 안 되죠? 로딩 된 사람.
저 안 됐어요.
저도 안.
가자, 가자.
어, 됐다. 오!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어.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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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우리는 넘어가자.
휴전, 휴전, 휴전.
우리 넘어가자.
아!
오케이.
이거 어떡해? 어, 뭐야.
들어.
아니,
아, 잠깐.
야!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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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왜 잡으면 돼, 왜 잡으면 돼?
들어.
아, 일단은 우리끼리 휴전하자, 휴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싸워, 거기서.
저거
<laughs> 거기서 싸워.
<laughs> 살려줘.
뭐야?
일단 가.
살려줘.
어렵다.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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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야 잘 들어. 종이야 잘 들어. 야, 야, 같이 가, 녀석아.
<laughs>
이러면은, 남한과 북한이 또 만남.
종이야 잘 들어. 넌 1점이야. 그 끈기 수배.
끈기에서.
가볼까?
종이님 등 가려워요? <laughs>
좋아, 이제 북한 남한을 연결하러. <laughs> 아니, 뭐지?
<laughs>
뭐야?
<laughs> 아니,
손 들고 있었는데 이겼어. 자연스럽게 들고
연결하러 갈라 했는데. 아, 모르는 사람.
자, 그러면 스코어 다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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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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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아, 가네가 1.
가네가 일.
아, 왜 이렇게 오래 가?
<laughs> 와, 이거 가네까지 한 판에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막판까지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 그럼 맵을 나갈까요?
아, 근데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막판 됐으니까.
이거 모르는 사람.
아, 그럽시다. 설마 가네가 이기겠어?
맞아요. 막바지의 일은 지금.
어, 뭐 이렇게 많아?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있어?
뭐야?
잠깐만.
야! 야, 일단, 야, 닌겐부터, 야, 일본인들까지, 일본인부터. 일본인들부터.
오오오, 이 초록이가 나 공격하는데.
야, 형 좋아줄게.
이 자식이.
예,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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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야, 죽여, 죽여, 죽여. 야, 가네, 아,
따세.
잡지 마, 잡지 마.
저기야.
자식.
아!
저기야!
형, 형. 아.
저기야!
아.
어, 살았어.
야, 어디서, 자식이. 자식들이 무쌍이다.
아.
이게 무쌍이야. 이게 이겨본다, 이거.
야, 얘 개 잘해.
이겨본다.
야, 얘네 뭐야? 번호번호야.
자식들이, 누가 잘해? 야, 일로.
야, 야, 나와.
뭐, 자식이. 자식들이.
어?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리 와. 아니, 얘 건드리지 마! 얘 죽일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보노보노 독종.
자식들이! 어디서, 어?
자, 보노보노 독종 369 넉다운!
번호 다 죽여.
보노보노 다 잡았어요?
봤습니까?
좋아, 좋아, 좋아요.
야, 쟤 올라온다, 쟤 올라온다!
번호번호 제일
쟤 올라온다!
내가.
오케이.
<laughs> 야! 가네!
잠깐만.
어? 기절? 얘, 야, 보노보노, 보노보노!
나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보노보노!
무한 기절이 시작된다.
나랑 재밌게 하자고.
무한 기절.
어이가.
아,
나랑 재밌게 하자고.
응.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 안 그래?
어? 개재밌는데?
아, 잠깐만, 1억이야, 1억이야, 우리. 우리 1억이야.
개재밌는데?
내가 양념치킨 줄게.
개재밌는데?
머리끄댕이 잘 먹나 봐.
개재밌다고.
<laughs>
어?
친구, 친구, 잠시만.
개재밌다니까?
우리 생각을 해보자.
뭘 생각을 해봐.
내가 생기면 양념치킨을 먹을 수 있어.
일단 일어나.
수 있어.
기절시키는 맛이니까 일어나.
자, 과연 그들의 운명을.
자식이.
어이, 이봐.
어.
그거 폭살이야.
<laughs> 북한의 인성이.
폭살이야, 폭살.
간다. 가, 가, 가?
폭살이야, 폭살.
가?
야, 쟤 죽었네.
응.
죽었어, 이제.
야! 나 게임에 맡긴다! 아!
야!
기절?
아, 인생 살기 싫다.
자식이 어디서 반항이야?
인생 쓰다.
반항이야? 어디서 반항이야?
야,
<laughs>
어디서
게임을 하자, 게임을. 나랑 같이 가서 운명에 맡기자고.
맞는 게임, 맞는 게임.
어때?
응?
운명을 맡기자고. 같이 지하철 안에 들어가서
이제 뭐 들어가서
친구 운명에 맡기자고.
따라와.
과연 그들의 운명을.
엉덩이 잡아야지.
과연.
야, 아, 왜 이렇게 안 잡혀? 좋아.
응.
<laughs> 우와, 잠시만.
어?
아!
어?
나 안 가.
올라야 돼, 올라야 돼.
가야 돼.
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가야 돼. 일로 와, 그냥.
내,
널 가.
어? 뭐야?
야, 간에 올라가, 간에 올라. 뭐야?
이것이 바로 뒤바뀐 운명?
자, 자식.
운명에 맡긴다는
안 돼.
어? 아, 가래가 피가 없어요.
신이시여.
<laughs>
난 기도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치킨, 치킨이시여.
어? 아, 이러면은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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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고요.
솔직히 망나 했습니다.
왜 난 계속 아까 계속 키스하는 것처럼 장난게.
아, 막내야. 일단은 일본인들이 남아있다고 쳐도 마지막에 살아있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갑시다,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네들이 걸리면 한 판 더.
아, 그러니까 쟤네들이 살았는데 저희 중에 마지막에 죽은 사람, 그 사람이 이기는 걸로, 오케이?
아, 그렇게요? 오케이.
야, 이거 무조건 다 죽겠다.
아니, 잠시만요. 아니, 나 죽었어, 바로. 아니, 지현이 가만히 있어. 뭐야?
가네야! 가네야! 나 좀 잡아.
하나, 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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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잠깐 이게 뭐야?
뭐야, 가네 갔어?
뭐야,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어?
뭐야?
이걸 맵버그가?
아! 씨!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예!
자, 그럼 우승자는 가네고요.
야.
아, 여러분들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369 코디 종이나라 가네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다른 크루분들 채널도 예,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써 매니해피 크루 합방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
뭐야, 방금.